까비.
나 아이디 교체 좀 할게.
음.
어? 아씨, 이 아이디 코튼이 없네?
뭐 아이디 왜 바꾼 거야, 근데?
250판 채우려고.
어,
아, 잠깐만, 나 이 아이디 엑스텐션이 없는데?
그거 상점에서 사면 되는데.
뭐? 코튼 없잖아.
최신 카트 뭐, 카드인가? 거기서,
언제 뽑아?
그니까.
아니, 그거 정하는 거야.
아, 진짜?
뽑는 게 아니라.
아, 바로 코튼 X 있네.
오늘 똑똑한데?
뽑기 할 뻔했잖아, 이거 몰랐으면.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
차 돌렸어, 하나. 좀 아프다.
살짝 멀어.
이거 7판 10급도 있다. 차 살렸어, 은호야, 나. 1째 고정. 나이스.
가봐, 가봐.
나 커팅해야 돼.
나 커팅해야 돼.
아, 튀었다.
형이 좋은데?
뒤에 입질이야.
나 1등 고정 10급도 일단.
입질이야.
나 누울게. 누나, 부스터 없어.
응. 1등만 해.
전투야.
나이스.
나이스!
어?
왜?
아, 됐다. 야.
벌써벌 없나?
골스울이 없네, 이젠.
거기 지오엔진 카드 있지 않나?
아, 주엔진 카드 있어?
톰플레이드, 씨. 가지가지 하는데?
거긴 목록이 좀 많을 텐데.
골든이라는 글자도 안 보이는데? 샤, 없네.
뭐야? <laughs>
성능 차이 어떻게 되는데?
<laughs> 몰라.
스톰이랑 골스볼?
차이 심할걸요?
아, 그래?
겁나 심하지? 뭐야?
출구부터 차이 나네.
내가 두 개.
가봐, 가봐.
나 아웃.
나이스.
가봐, 먼저.
직구 간다, 직구.
괜찮아, 둘 죽었어.
아, 사프, 씨.
2대1.
음.
얘네 꼬인다.
아, 가봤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박았어.
나이스.
한 명 죽었다.
야, 7, 8, 7, 7.
노랑 또,
가봐, 잘 됐어.
그냥 가면 7, 8이야, 이거.
뭐야, 끊기네. 차 나왔어. 왜 삽았어? 찾았다.
1등만.
안 돼, 안 돼. 잡자들.
1등 되다.
이거 78이야.
아,
까비.
1등이 삽았어.
아씨, 거기서 날라가네, 씨. 아, 베스트 카드에 있대, 베스트. 그럼 또 코인 써야 되잖아.
아,
베스트라는 게 없는데?
최신?
아, 최신 이건가?
아이씨. 또 잘못 사. 베스트. <laughs> 베스트 어딨어? 선물 보냈다고요?
힘내세요.
최신에 없어. 미안해 상자에서 나오면 레전드. 그러네. 설마 챔피언스. 그러네.
어디 갔어?
슈퍼카트키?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다 오프.
천천히 뚫자.
오케이.
어차피 따라가기만 하면 얘네 거리 유지해야 돼서. 야, 뚫을게. 봐봐. 아, 형, 이동아. 얘네 꼬인다. 나이스. 영역이다, 영역.
내가 들을게.
일단 실수.
봐봐. 이걸로 존나.
꼴찌 확정.
나 3등 적었어.
예.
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해보자, 2, 3, 4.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유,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다 돌렸어! 안 되냐?
한 명 더 남았어.
아깝다. 와, 하나 차 살았어. 하나 돌아가지고.
아, 이건 좀 아니지. <laughs> 아, 진짜.
어디 갔냐? 여기 유령 맞았지?
나 밖으로 나가신 것 같은데?
유령 맞은 거야?
어, 개세게 맞았어. 살면서 지금까지 이거보다 세게 맞아본 적이 없어.
아, 맵을 아예 이탈하는데?
와, 씨, 이거 그냥 이긴 건데, 원래.